여보세요.
아, 네네.
아, 안녕하세요, 누님.
종우야.
예.
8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너무 늦었어. 미안해.
아, 저도 밥 먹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늦었어. 미안.
아, 또 왜 그래요, 누님.
응.
저 밥 먹었어요, 밥.
<laughs> 네.
초대 주시죠.
그리고 아까 어제 연습했던 거 그냥 매그너스 그대로 가? 아니면 유키로 할까?
유키요. 아니, 이게 또 매그너스 같은 거 하면은 사실 누님이 또 맞는 역할이다 보니까 좀 재미가 떨어질까봐 이제 저랑
음, 음, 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듀오하면서 아까 이제 피맛 좀 보여드리려고요.
음.
신이시여,
고기 맛. 누님 고기 좋아하시죠?
아, 내가, 나 고기 엄청 좋아하지.
쓸만한 것 같.
소고기 진짜 좋아하지.
아, 그러면은 예,
근데 게임에서는 맛본 적이 없다, 야.
제가 오늘 신나게 듣게 해드릴게요.
뭐가 들어있으려나.
대신에 늦으면은 가는 거예요.
<laughs> 없어.
예.
알았어. 이거 해보고 안 되면 단판에 맥으로 갈아타자.
지옥의 안개속.
아, 아닙니다.
되면 다행이지만.
오늘 이것만 할 거예요.
나는 돌바닥에 글귀를
아, 진짜?
네.
남길 수 있는 분.
알았어. 이거 유키는 뭐 선마가 좋아?
큐선마래요, 큐선마.
큐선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어, 알았어.
제법 괜찮다고 생각해.
다음부턴 큐 찍어야 돼.
생존자가 사망.
아니, 잠깐만.
어? 엄마? 엄마? 엄마?
누님.
아니, 지금 갈게.
쏟아, 나,
어떻게?
아니에요, 오지 마세요.
받아라, 쏟아.
오지 마. 알았어.
뒤도 보지 말고 보라무기 그 뚜따띠에 나올 때까지 그냥 저 신경도 쓰지 마세요.
응.
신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예, 호텔에서 만나는 걸로.
잘 살아. 어.
영원한 안식으로 날아올라. 쏘아줘, 쏟아, 쏘아줘, 쏟아.
누님!
아, 어, 어!
까비.
안 될 것 같니?
예, 깨물죠?
그러자.
예, 깨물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여기 맨날 오면은 망치가 없어. 다들 망치 가져가가지고.
여기 몇 명이야?
그
누님.
어, 어야!
누님, 이거
잠깐만. 갈 수 있을까?
잠깐만.
잠깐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내가 내 도움이 될까 모르겠다.
발걸음 없게 해주지.
어,
많아! 많아! 90!
받아라.
형! 오케이, 다운! 3kill. 아, 누님, 호텔 가겠습니다.
이미 끝났어?
뭐야, 이게
나는
어,
또 있는데?
돌바닥에 글귀를 남길 수 있는
깜짝아!
응.
분필 시원하겠어.
호텔 가야 돼. 누님 템 다 나왔어요?
아니, 안 나와서 중간에 왔어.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녹슨 건 뭐예요, 이거?
<laughs> 아니, 미안해.
아니, 이게 흰무기로 오면은 이게 사실 도움이 아니라 짐이에요.
유튜브에서 빨리 왔어. 응.
다시 갑시다.
야, 알았어.
네, 이게 보라무기가 안 나왔는데 온다. 그럼 그냥 사실 짐이에요.
쉽게 영원한 안식을 난
일단 그 무기 맞추려면은
목적에 충실했을
예.
그 뭐냐, 걔부터 가야 돼.
모사?
모래사장부터 가야 돼. 어, 모사 가야 돼.
고고고고고고. 옷은요?
파란 무기 나왔어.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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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싸야 돼요, 누님. 오케이, 나이스 플레이.
새 금지 구역이
일단 하나 담궜고, 나이스 플레이.
바람
어, <laughs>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나
저 믿어요?
벗어날 수 없을
믿습니다.
오케이.
도와주세요.
쏟아져 쏘아져 난
<laughs> 으, 어, 어, 어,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멋있어.
어?
어.
그 다음에
응?
벗어날 수 쏟아
누님 오세요. 나 죽는다.
어, 어, 어. 아, 깜짝 놀랐어.
나 죽는다.
<laughs> 스테이크 만들어요.
누님 저 죽어요.
어? 어, 아니, 잠깐, 진짜, 이번에 진짜?
영원한 안식을
네.
아, <laughs> 아, 진짜. 나 궁 쓴다.
라이터 몇 개 있으세요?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라이터 하나. 라이터 줘?
아니요?
나 어, 응.
그러면은 이거 캐보세요.
아, 아, 뜨돌 만들어?
네, 이거 드릴 테니까 뜨돌 2개 만들어가지고 이거 감자 6개거든요?
응, 응.
이 감자를 먹은 다음에 제조.
아, 어제? 응,
그거를 이제 만들면은 체력이 올라가요.
응, 응, 응,
영원한 안식을
네, 이거 먹어서 그 뜨돌 만들고 다시 제조.
응, 응.
이게 지금 V를 눌러보세요. V.
V?
네.
응.
누님 지금 6이죠?
어, 레벨 0. 양손검 레벨 6.
그러면은 어쨌든 지금 무기 스킬이 없으면은 원래 죽어야 돼요. 그냥 게임 포기 눌러야 돼요.
나, 살 가치도 없는 캐릭터야, 지금.
예. 예, 지금 이거 때리세요.
<laughs>
예.
어, 어, 알았어. 키워야 된다는 거지?
것이다. 나 쏟아
아,
이걸 잡으면은 이제 무기 스킬이 생겼나요? 생겼죠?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빨리 찍는 게 또 중요하다.
발밑을 조심하시오.
누님, 그리고 이제 곰을 때리면은 보면은 봐봐요.
응,
제가 한번 때려볼게요.
응,
때리면은 얘가 찍어요. 이걸 피해야 돼요.
응.
이거. 여기 사람, 사람, 사람! 담궈!
벗어날 수
어,
담궈야 돼.
없을 것이다.
얘 위클 먹었다.
발밑을 조심하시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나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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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딘.
어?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얘부터!
알았어. 어, 뒤에 쫓아온다, 얘.
이것도 위클 먹었거든. 아니, 아니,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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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음,
얘부터, 무조건, 무조건 얘부터.
난
알았어.
걸리면 볼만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조준
쉣! 누님!
응.
보여주세요.
나이스! 아니!
나
아니, 잠깐만! 쿵쿵쿵!
믿음의 전쟁.
그렇지! 아니, 지려버렸고? 해지렸고. 너무 들어갔는데? 나쁘지 않음? 나쁘지 않아?
퍼져라.
아니, 방금 잘했어요, 근데. 최고의 플레이 했음, 진짜.
조준.
아니, 모르겠어. 내가 최고의 플레이를 했는지 모르겠어.
아니야, 진짜 잘했어요, 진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나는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지금 미치겠어. 아, 대혼란이야.
아니, 진짜 잘했음.
설치 완료.
퍼져라. 쏘아져라.
이길 수 있니?
조준.
어.
나는
잘 몰라요. 근데 전 싸울 거예요, 이거. 오케이. 이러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올 수밖에 없다는 거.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이 자식아.
멀리서 지켜보는 게 좋겠어.
어? 리모트 마인이다, 이 자식아.
퍼져라. 영원한 안식을.
마음이 급하죠?
어.
마음이 급하죠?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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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마음이 급하죠?
어느 쪽일까?
마음이 급하죠? 마음이 급하죠? 응, 살려? 잠깐만.
어!
어!
안 돼!
아니, 위클 먹은 친구들부터 잡으란 말이야.
나.
연구소에 연못이 있다.
그렇지.
그러니까.
호이! 호이! 가만히 있어야 돼요, 누님.
안 돼요!
쏘아져.
어쩔 수 없습니다, 누님.
아, 이거 안 된다. 오, 오, 오!
벗어날 수
진짜 피해 있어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아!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음.
쏟아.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음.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나의 업보이니
아니, 피침 너무 맛있고?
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네.
이 자식아, 일로와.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우리는 여러분 모두 그냥 이거 보고 있읍시다, 같이.
나는
아.
퍼져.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난
사면 100만원.
발끝 예.
실패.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우승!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우승이야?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누님, 제가 진짜 이때까지 봐왔던 모든 플레이어 중에서 무기 스킬 제일 잘 썼어요.
응. 응. 아, 사람들이 무기 스킬로 리다인 궁을 막았어요. 근데 솔직히 그게 내가 알고서 막은 게 아니야.
아, 그거는 다 알아요.
그러니까 그냥 뭐야.
괜찮아요. 예, 결과가 중요한 거예요, 누님.
<laughs> 아.
저 일단 다녀오겠습니다.
아.
물 좀 떠오고.
네. 네네. 스박님 십덕이에요 라고 하는데 저도 십덕이에요. 반갑구만.
신이 주신 시련이라면 기꺼이 감당할 것이오.
<laughs> 코스프레하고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해요? 아, 코스프레요? 예, 제가 코스프레 필요하면은 언제든지 갑니다. 코스프레 분장시켜드릴 수 있어요. 쟤네 무섭다.
아, 괜찮아요. 저희가 가면 이겨요. 저거 저거는 닦으러 가죠?
처음 보는 물건이
저 참을 수가 없는데?
영원한 안식을 쏟아져. 쏘아져.
어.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어.
누님, 이거 스턴, 스턴!
아!
아니, 일단 잡았고.
예, 예, 야.
뜻이야.
어.
이념의 빛. 쏟아. 쏟아져.
빈틈투성이에요.
일단 나이스 플레이.
퍼져라.
죽어, 이 자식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템 다 뗐죠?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날아가.
모르겠다. 뭐가 선만지.
쏘아줘. 쏘아줘. 벗어날 수 없어.
누군가가
오케이.
아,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누님, 갑시다.
응, 응?
아까 제가 곰 때리면 뭐라 했죠? 네.
아, 앞에 이제 얘가 그왕 하고서는 충격파를 쏘니까 그걸 피해야 된다고.
그렇죠. Try.
응, 한번 해볼게.
저쪽입니다.
빨리, 아!
아!
야!
비참한 죄인의
너무 빨라, 너! 알았어.
오케이.
벗어날 수
아이솔, 아이솔. 째째째.
벗어날
아이고.
쏘아줘. 신념의 힘. 쏘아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 좋았어요, 누님.
작은
누님, 다른 팀 오잖아요. 그래, 보이죠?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네. 애들 오네.
예, 빨리 전리품 뜯고 런.
빨리 먹고. 응, 응.
여기 아마 사람이 있을 거예요, 주변에.
퍼져라.
있죠?
응.
그죠?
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까비. 이제 전쟁터에서도 보면은 활 쏘는 애들 먼저 잡잖아요.
응, 응.
그러면은 누님은 이제 누굴 잡아야 되죠?
딜러.
그렇죠. 근데 방금 총 쏘는 애 누구였죠?
응, 딜러.
그 아야. 그쵸?
어, 아니야. 어.
그러면은 걔를 향해서 돌진해서 스턴 꽂고 궁 쓰고 막 이런 식으로 가능하거든요.
어. 응, 응, 응. 아, 진짜 오늘 도와주신, 네, 박종우 선생님 감사하고요.
아, 어쨌든 누님 오늘 고생하셨어요.
진짜, 아, 열심히 혼자 또 팀 경기 그거 연습은 계속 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아, 알았어요. 아, 누나 쉬세요.
네, 그럼 오늘 감사했습니다. 진짜 고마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마다마다!